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사일 월요일 큐티 본문은 욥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사단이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일 차로 욥을 공격합니다. 사단의 공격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사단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단은 욥의 모든 재물들과 자녀들을 쳤고 욥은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범죄하지 아니하였던 것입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제 사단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욥을 향해 이 차 공격을 감행합니다. 사탄은 욥의 뼈와 살을 치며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성 종기가 나게 만든 것입니다. 욥은 잿더미에 앉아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어야 할 만큼 가려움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은 정신적인 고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악성 종기로 인해 공동체로부터 격리되어지는 고통도 느끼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외로움과 소외감으로 고통당하고 있죠. 심지어 가장 가까이 있던 욥의 아내마저 욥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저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아내까지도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욥을 조롱하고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세 친구가 욥을 찾아왔지만 그들도 욥을 저주하며 말로 상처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이로 인하여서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욥기 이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욥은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입술은 우리가 가장 다루기 어려운 지체가 아닙니까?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 입술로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연단과 시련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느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모든 시련과 연단을 다 극복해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한 것처럼 여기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도 우리에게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고통당할 때 우리와 함께 울어주고 우리와 함께 기도해주는 동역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또한 말로 상처를 주지 않고 말로 그들을 위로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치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가 어떠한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힘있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